박형식이 공개한 송중기, 송혜교 축가 녹음. 연기자 박형식이 송중기와 송혜교 결혼식 당시 불렀던 축가를 일부 공개했습니다. 박형식은 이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짧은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. 그는 축가 당시 성시경의 두 사람을 불렀는데요. 이때 피아노 반주는 연기자 박보검이 맡았다고 합니다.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감미로운 목소리가 귀를 기울이게 만드는데요. 박형식의 달달한 두 사람, 잠시 감상해보시죠.